성공의 비밀은 시작하는 것이다. 마크 트웨인은 말합니다. 성공의 비밀은 시작하는 것이다. 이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명언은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작은 도전과 모험의 출발점입니다. 불확실성과 두려움이 함께할 수 있지만 이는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기회입니다. 시작할 때는 열정과 목표를 실천에 옮기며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해야 합니다. 하지만 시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인 노력과 열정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성공은 단일한 행위나 순간의 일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과 열정의 결과입니다. 투지를 가지고 일어나고 장애물을 극복하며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마크 트웨인의 말은 우리에게 삶을 살아가는 데에도 큰 영감을 줍니다. 우리는 삶을 즐기고 꿈을 향해 모험을 떠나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어떤 도전이든 우리는 시작할 수 있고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꿈과 열망을 실현하기 위해 지금 당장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며 삶을 즐기고 성장해 나가는 자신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며 살아갑시다.